안녕하십니까. 광주광역시 시의원 예비후보 이형철입니다. 오늘 저는 정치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Drop the beat. Yeah, yeah, yeah. 아, 살려좀 주쇼. 왜 우리가 정치를 하는지. 아, 살려좀 주쇼. 왜 스물일곱의 청년이 하는지. 아, 알려좀 주쇼. 왜 대체 우리가 너무나 힘든지. 아, 살려좀 주쇼. 엄마 아빠 너무나 힘들어. 광주시의원 예비후보 이형철 인사드립니다. 대학을 나와서 취업을 하려니 앞길이 막막해 안 보여. 공부만 열심히 하면은 알아서 취업이 된다고 다 틀려. 너희는 젊으니 괜찮아. 너희는 알 것이 많잖아. 시대가 바뀌었는데 언제적 이야기 하시는지 모르겠어서 나왔습니다. 직접 우리의 권리를 우리가. 그땐 그 시절이 그렇다 해도 우리에겐 절대로 안 다쳐. 낙하산의 사채용 비리들은 현실 속에서 넘치죠. 이런 문제를 감시할 일꾼, 이런 문화를 바꿔낸 일꾼, 이재명인 정화 청년 이형철 예비 후보가 바꿀 정치는 기대가 됩니다. 정치를 싹 다 바꿉니다. 수많은 적폐를 드러내고 세상에 알리겠습니다. 민원을 빠르게 해결할 실시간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힘을 바치겠습니다. 나아가 청년의 목소리를, 나아가 시민의 목소리를, 절대로 그냥 지나가는 일은 죽어도 없을 겁니다. 일 년에 동네 백 바퀴를, 사 년 동안 사백 바퀴를 돌면서 살피고 더 나은 민생과 문화를 만들겠습니다. 예, 살려좀 주시오. 왜 우리가 정치를 하는지. 아, 살려좀 주시오. 왜 스물일곱의 청년이 하는지. 아, 알려좀 주시오. 왜 대체 우리가 너무나 힘든지. 아, 살려좀 주시오. 엄마 아빠 너무나 힘들어. 아, 살려좀 주시오. 왜 우리가 정치를 하는지. 아, 살려좀 주시오. 왜 스물일곱의 청년이 하는지. 아, 살려좀 주시오. 왜 대체 우리가 너무나 힘든지. 아, 살려좀 주시오. 엄마 아빠 너무나 힘들어. 감사합니다. 꼭 받들겠습니다. 꼭 정치 교체하겠습니다. 이공삼공의 목소리를 대변하겠습니다. 더 나아가 국민과 시민을 섬기겠습니다. 광주광역시 시의원 예비후보 이형철이었습니다.